자, 이거 하나 세우고 이렇게 빼세요. 예, 똑같이 하지 마시고. 그러면 공간이 이만큼 나왔죠? 그래서 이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얼만큼 간격을 위해서 잡아줘야지 아래가 맞겠다는 거를 설정을 해 놓으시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 공간이 좀 많이 남으면 입구가 좀 커질 것이고, 공간이 적게 나오면은 입구가 좀 작아지겠죠? 예. 이렇게 쓰시면은 이거 중심 맞고 전체 중심이 여기다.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자전을 찾아보니까 이 희자가 나중에 나온 글자래 가지고 자료가 많진 않아요. 한두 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거의 이제 해서에 가깝게 쓰시는데 획만 살짝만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너무 이렇게 복잡한 글씨일수록 너무 막 이렇게 획을 연결하려고 그러면은 글씨가 오히려 산만하고 지저분해진다. 이렇게 하고 그냥 해서같이 여기까지 여기 쓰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만 연결해요. 자, 입구가 획이 3획짜리가 이렇게 끝나서 넘어오니까 2획으로 변해요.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해주고 뚫고 나가서 여기서 이제 입구랑 다시 연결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는 살짝 싹 빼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쁘겠죠? 예, 이렇게 해서 해서보다 훨씬 더 좁은 느낌으로 쓰시는 게 훨씬 더 모양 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글자. 자, 관자인데, 옥피리 관자예요. 요거 보통 그 옆에 옥 그러면은 무슨 자가 들어가냐면 구슬옥자가 들어가는데 점이 빠진 구슬옥이라고 보셔야 돼요.